칼은 빼라.
뚜뚜뚜, 썩은 고기 2개랑.
난 이거 입고 있다.
이거 드세요. 썩은 고기 2개. <laughs>
빨리 가 있어.
잠만.
빨리.
아, 너한테 이 고기 다 줄까?
아, 필요 없어.
오케이. 9%밖에 없네? 갑자기?
배터리가?
응. 12%인데 9% 떨어졌어. 나 도서실에 있어야지.
네, 흐른다, 이제. 아,
나 이거 이어서 이거 2편이야. 아온 2편.
에렌이라고 한다.
뉴스.
여기서 내 친구 히로시가 죽었다고 한다.
아, 히로시가 아니라 스티브야.
아, 스티브가 죽었다고 한다. 여기에 초대형 거인도 있다고 한다. 나는 거인을 믿지 못한다. 안전을 위해서 내가 갑옷, 가죽을 다 준비해왔다. 이제는 시작을 한다.
야, 이거, 야, 이렇게 해야 돼. 내 친구 스티브를 원수 갚으러 왔다.
내 친구 스티브의 원수를 갚으러 왔다. 예! 어디 있는 거지? 그런 거 쓰나? 뭔가 심상치 않은데? 나도 이거 해.
아무튼
일단 열쇠를 얻어야 되는데. 난 열쇠를 얻어야 된다. 도서실 열쇠를 획득했다.
<laughs> 어떤 건데? <laughs>
아, 웃지 말라. 도서실. 여기 아오니가 나온다고 들었는데. 왔다. 왔다. 뭐지? 뭐지? 이상한 건데? 저게 바로 초대형 말로 하던 그 초대형 거인? 참 개느리군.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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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너 느리가 싱촉 해벌라 싸운다!
사실 속도가 빨라졌다. 난 피가 하나도 안 들어.
아프다. 일로와.
야!
예, 나의 친구 원수를 갚으러 왔다!
피가 없으면 말해라. 잠만! 후전하는 게 어떠냐? 고기를 주겠다. 고기를 먹으래.
좀 같은 소리야.
저기요?
나는 문도 통과하지. 문을 연다.
잠깐만. 잠깐만. 네, 잠깐만. 거인은 되는 모습. 갑자기 거인은 돼.
갑자기 거인으로 변신을 하게 되는데!
아, 내 몸이, 아!
<laughs> 야, 나 이상한 데로 보냈어! 나 이상한 데로 다시 들어왔어. 나 네 채팅이 나왔어. 아니, 이게 뭐지? 아니. 채팅이나 못 쓰라니까? 뭐야, 너 채팅 못 썼어?
어떻게 했어? 채팅하고 어떤 거 눌러?
이렇게. 이렇게. 봐봐.
아,
아, 하고 이거 버튼 누르면 돼.
알았어.
맨 밑에 오른쪽에 있는 버튼. 다시. 으아. 야, 뭔가 상태가 이상해. 아, 제가 제정신이 아니야.
야, 다 벗어. 얘 싸워야 돼.
아니, 네가 다이아 갑옷 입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가 다이아 갑옷 입어.
손으로 때리는 거야. 뿡! 아, 아니라고. 아, 아니라고!
아, 갑자기 네가 이기면 어떡해. 내가 이기면 어떡해. 그러니까.
아니야, 그럴 일이 없어.
오케이, 준비.
다이아 보자.
다이아 바지만 입어. 아! 야! 야! 싸자! 아! 초대형 거인. 난 목숨이 두 개다! 안녕하십니까, 목숨이 두 개라네.
아, 진짜 하지 마라.
아! 다음이다. 야!
아, 진짜, 씨. 아, 딜 안 하네.
<laughs>
배터리 없더라,
배터리 몇 프로인데?
27%.
나는, 나 잘 봐라.
누구세요? 어머나, 팔 귀엽네. <laughs> 눈사람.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망했다.
오늘은 이상한 놈과 같이 했습니다. 자, 클로징은
역시나 저는 이런 이상한 애들이랑 하면은 영상을 망합니다.
여러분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클로징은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엔딩입니다.